짜잔! 반짝이는 순간!
장미 축포! 구름이 돌아왔노라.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잘 가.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이건
우선탄! 등장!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포기해.
적어도 함께 평온을
발포! 바위원 피할 수 있겠어? 이건 우선탄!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보잘것없는 체질.
나와서 일해!
태양이 나를 따른다.
불태워주마! 이깟 상처 따위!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받을 필요 없!
타올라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짜잔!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바람아, 퍼져라. 하, 바람아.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 퍼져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계속 공격해!
포기해.
조심해! 몇 발 남았게!
잘 가. 보잘것없는 체질로.
정화의 불꽃!
받을 필요 없어!
울려라, 골짜기야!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이깟 상처 따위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등장!
포기해.
이건 우선탄! 하! 계속 공격해! 피할 수 있겠어?
복종하라.
짜잔!
바람아, 퍼져라. 츠! 핫! 바람아, 퍼져라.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보잘것없는 재주로.
몇 발 남았게? 거기 안녕. 정화의
받을 필요 없어.
총 공격을 시작!
시틀라링 니즈 파파 공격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야!